하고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하는 거예요. 자, 시작. 한 번 만나면 인사하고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두 번 만나면 악수하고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세, 자, 세 번 만나면 웃어주고 스마일. 스마일. 자, 한번 따라해보세요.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웃고,
스치기만 해도 웃고, 마주쳐도 웃고,
마주쳐도 웃고, 일마다 때마다 늘 함께 웃어요. 이렇게 일마다 때마다 늘 웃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사발 보고 웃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그 다음에 세 번 만나면 웃어주고 했잖아요. 그죠? 자, 자주 만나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자주 만나는 거. 횟수가 많아지면 친구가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을 꼭 이렇게 안아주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우리 선생님들은 다 한꺼번에 같은 데서 오신 거예요?
아니요, 저 빼고.
저 빼고요. 그 이래서 요때는 좀 재미는 없긴 하겠다. 모르는 사람끼리 하면은 자, 이렇게 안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보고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한 번 만나면 인사를 하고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두 번 만나면 악수를 하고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세 번 만나면 웃어주고 스마일 스마일. 뭐죠?
네.
자주 만나면 친구가 되고 꼭 안아주고 갑니다.